진짜 할 때마다 느끼는 구장 개똑같이 만들었다 그래.
그 잔디가 너무 안 좋다.
아니 잔디가 문제가 아니고 조명이 안 좋아.
그게 다 조명도 안 좋고 잔디도 너무 안 좋아. 잔디가 딱 다치기 좋은 잔디야.
진짜 요거 요거 전에 거, 요거 전에 거.
아니야 아니야.
딱딱하지 않냐?
아니야, 그거
아니 요것보다 길어.
아니 요거 전에 거.
아니 근데 근데 그게
레드카펫.
아 카페트 아니야.
요스가 잔디가 완전 안 좋은 게 뭐냐면은 멈춰버려.
요, 요 잔디랑 똑같.
아니요.
멈춰본다고.
그 레드카펫이었지.
카페트 아닌데?
그 멈춰본다니까. 그 완전히 다치기 딱 좋은 잔디야.
예, 그거 진짜 쓸리면은 바로.
어. 차라리 이렇게 밀리는 게 나아. 그래서 모래를 많이 까는 게 이거야. 밀리게 하려고. 안 다치게 하려고.
아니 근데 모래를 너무 많이 깔았다.
근데 그거는 멈춰버려 이렇게.
우리는 모래를 너무 많이 깔아.
아, 근데 모래 좀 깔아야 돼, 이거.
응.
너무 구경이 아쉬워.
아, 다 밥 먹을게.
아니 씨 그렇게 많이 줬는데 씨, 그렇게
시간.
비빔면에 비빔면에 계란 딱 깨가지고 먹으면 맛있어.
야 비빔면 삼겹살 사갖고 삼겹살에 비빔면 한 시간 맛있다.
계란이 없다. 계란이 없어.
비빔면
비빔면?
응.
비빔면 계란 세 개를 딱 사가지고
비, 비빔면이요? 사 인분 아니에요, 그거?
어?
계란 다섯 개를 딱 삶아가지고
큰데?
비빔면
아니 아니.
비빔면?
팔도 비빔면 그냥 네 개짜리잖아.
예. 비빔면을 먹으면
네 개짜리. 나 네 개짜리 혼자 다 먹어 지금.
그거 되게 맛있다. 근데 솔직히 두 개 먹어야 돼, 한 번에.
네?
매워.
네 개?
어.
아니 나는 그래.
그냥 그거 먹어봤어, 그러면?
나 짜파게티 아 그건 맛없어.
큰 거? 전복? 전복. 맛없어요?
어. 나 짜파게티 세 개 다 먹잖아.
네 개나 먹는다고.
세 개 먹어.
난 좀 물려서 못 먹.
건강하네.
짜파게티는 먹을만해.
짜파게티랑 비빔면은 세네 개는 진짜 먹을만해.
예, 너무 작아.
솔직히 비빔면이랑 두 개 딱 먹어.
어.
맞아, 너무 작아.
아, 아 뭐가
진짜 작아.
이게 저 그때 잠깐 양 많게 나올 때 있었잖아.
있어?
그때가 딱 좋았어 양이.
그러지.
고추가. 이게 이벤트식으로 그렇게 해갖고 존나 많이 사 먹게 한 다음에
비빔면이 네 개밖에 안 들어있어.
아, 형. 애들 하기 싫은데 지금 막 어쩌라고 막 진짜 둘째 애들.
그래갖고 작게 만들어버려.
아니야, 해야 돼. 해야 돼. 그래, 하기 싫어도 해야 돼.
첫째는 하고 막 지금.
첫째는 하는데 둘째는 저기 다 해요, 지금. 자기 할 수 있는 최고의 그게 둘째는. 지금 둘째 운동 시키려고 하는 거예요. 큰 놈은 안 해도 되는데. 큰 놈은 지금 바운드 해갖고 해, 한 번씩. 잘 맞으면 두 개씩 오고.
다 했어.
오십 개 금방 해본다니까.
어우. 아, 먹을 거 시키려고.
강아지 다 있어?
삼십 개 한 거 같은데?
왜 이렇게 시켜라, 빨리.
집에 나 밥 먹어야지.
어, 이게.
고생했습니다.
수고하십시오. 안녕하세요.
니는 왜 이렇게 일찍 가냐?
어?
일근 일근.
내일 맡겨도 맡겨도.
어, 고생했어.
나 그래, 일찍 출근하네.
내일 맡겨도 자.
아니, 일찍 출근하고 늦게 끝나고. 열두 시.
여보세요? 어. 어.
근데 이렇게 그런 것도 되는 거 욕한 사람이 없으니까. 어, 편해, 솔직히. 응. 그냥 주고, 그냥, 알아서 잘하겠지, 뭐.
리더.
옛날에는 옛날에는 진짜 욕먹고 했어. 눈치가 없는. 뭐해! <laughs>
아, 양민이 형 정지 아니라고 좀 대충 올리는 느낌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 오 번 동생이라고 지금.
한 발 더 안 뛰는데?
병석이 여기에! 병석이 이번에 세타인데?
삼 부?
응.
야, 동윤아, 니 뭐냐?
같이 흔들린다!
아, 씨, 니 뭐, 삼 부대 나가냐?
랭킹이 왜 그래? 병석이 많이 갔어. 은다생이 많이 가지고.
그래서 내가 할 때 승범이 형이랑 하면 긴장을 하잖아, 긴장을.
그지? 완전 바짝 긴장해야 돼. 응.
집중하고.
예, 그렇게 해야 돼, 원래. 응. 그래야 실력이 늘어.
공격수가 약 못하면은
응.
지 맘대로. 차야 돼, 차!
아, 차지 말고 넘겨, 넘겨, 넘겨.
차! 아!
와, 따.
너 진짜 니랑 정재랑 왜 가라냐?
<laughs> 나, 나, 그러니까 항상 좌수비한테 넘기는 연습을 해라니까. 나는 항상 좌수비한테 주잖아. 그리고 수비수 뭐 공을 많이 보게 해야 돼. 그래, 이 친구 흔들린다. 너무 많이 간다. 아, 노원 이겼었어.
뭐냐?
예선전 노원.
아, 아휴,
노원도 메이전도 아직도.
뭐,
다 나가도 아직도 수비들 괜찮나?
모르죠.
원영이는 싹 나갔잖아.
예, 그러니까.
그래도 위치만 해도 가는 애들 많더만. 어, 뭐, 트윈도 뭐, 그, 걔들 어디서 나온 애들이야?
트윈이야?
그, 그 뭐냐.
어.
김포대 나온 애들도 있고.
아. 그 자수, 그 이천십이 자수 이동열? 걔는 어디서 온 거야?
그, 원래 그, 그 뭐냐. 이성호랑 그, 아니, 이천 그 청소년 때부터 했어, 이천.
원래 했었구나. 아, 그때부터 했었.
이성호 있을 때, 갑자기 있을 때.
근데 왜 안, 안 하다가 갑자기 나타난 거지?
네?
안 하다가.
아니, 있었어.
원래 일반부 다니고 있었을 거야?
일반부 때는 모르겠는데. 처음부터 오래 있었어.
생각보다 잘하던데. 이천십이도 이준서 나오고 망할 줄 알았더만 성희빈이 확실히 잘해.
성진이 그래서 진짜 잘해.
그, 근데 걔 있잖아. 공격수 누구냐?
터키?
좀 아프다. 발목이.
석희가
어, 그 튀어나오는 거지, 지금 계속.
그거 아플 때 아플 때 미리 좀 조심해가지고
킬러가 한 명이, 한 명밖에 없잖아.
어, 우리 그 다음 주에 우린데.
짜서.
이거 이길 수 있어. 지금 완전 압박해.
그런가.
그래?
그 터키가
아니 걔 있잖아 민재
언제?
걔 군대 갔잖아.
왼발잡이.
아, 군대 갔어.
왼발잡이 군대, 군대 갔어.
어.
걔 등록하고 군대 갔다네.
야, 높음이 지금 최전부로 돼 있냐? 군대 가면 내릴 수 있어?
군대 가면 최저는 못 나온대. 민간인이 아니라서.
아니 안 내려주냐고.
일반부로? 안 내려줘, 높으면.
응.
형님, 높으면 죽을 때까지 안 내려줘. 진짜로.
그래도 친형제는 모르.
안 내려준다면서 안, 내, 안 내려줘. 왜 그러냐면, 아, 기쁨이가 대학마니까 내릴 수도 있겠다. 예.
아니, 형제가 두 명 올라갈 필요 없으니까.
형제는 두 명 올라가면 안 되지.
안 되지. 아 그리고 최전부가
아니, 쌍둥이 올라가자.
쌍둥이 올라가는데 쌍둥이가 왜 형이 최정부밖에 못 뛰냐면, 쌍둥이는 예외 조항이더만. 애들은 일반부 못 뛰어, 아예. 무조건 최전부야.
왜 왜 왜 왜?
몰라. 그러니까 규정이, 아니, 못 같아요, 규정이.
아니 특정인을 위해서 규정을 정하는 것도 아니고.
모르겠어. 걔들은 무조건, 그리고 어차피 같이 뛰도 못해.
그러니까 우리가 그 뭐냐, 그 강훈이 형 나가고 뭐 자습이 없잖아.
응.
아 나갔냐고 그러면.
어, 나가잖아. 우리 천에 있을 때 유지 이제 바뀌기 전에
아
뭐하냐?
그럼 어디로 갔니?
이제 축구 안 해. 그래가지고 우리가 이제 자습이를 동훈이 동훈이 있잖아, 동훈.
아
어, 그게 잘하지.
걔를 데리고 했는데 걔가 이제 우리 취직해버렸어. 아빠가 거기 나라 해가지고. 어, 그래가지고 이제 원돌이 형이 나한테 네가 일 년만 쉬자 라고 이제 물어봤는데 안 되긴.
우양에.
그지, 안 해주지.
안 해줘.
봐봐.
그래서 진작에 데리고 온 거야?
그거 왜 안 해주냐면 제이원이야. 이미 승강제, 승강제 제이원 하고 안 된다고.
음.
직장 이직 아니면 안 돼. 그지?
그, 그건, 그건 무리.
직장 이직. 직장 이직은 허락해줘.
제일 원인은 안 돼.
그러면 솔직히 이게 편법이라면 편법일 수 있는데 다 직장 이직해불지. 안 그냥?
이래서 내야 돼, 다 줘야 돼.
어?
요즘은 까다롭어.
아니 아니 웅골이 그거 있으니까 저 직장 그거 해갖고 가라로 다 내보면 되지. 이직.
그러긴 하지.
근데 나는 나는 할 수가 없는.
승훈이 할 수가 있지. 지금 니는 직장 이자수로 지금 여기 내려온다고 그러면 되지 이제.
그러니까 봐봐.
안 그냥 솔직히.
최저, 최전부 간다고 해서 다 좋은 게 아니야. 어찌 보면은 울산 하나가 제일 좋은 거야. 계속 해먹잖아. 지들 재밌을 때마다 나가고
그리고 울산 하나가 체전부가 있잖아.
있잖아요.
그게 그래.
응.
응? 괜찮아.
구독자 여섯 명이에요.
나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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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했는지도 몰라.
아니 구독자 여섯 명이나.
아 근데 솔직히 맞잖아. 울산 하나 계속 해먹잖아.
아 진짜 한 맞춰주면
솔직히 지금 김포대 올라가 버렸지, 어 에스케이 올라가 버렸지, 싹 올라갔잖아. 최전부로. 울산 하나를 이길 팀이 없어요. 진짜로.
맞아.
이번에 라온에도 코치 이렇게 나오는 거 예타 됐잖아.
어, 근데
근데 야 이번 되나? 우리가 우리 이거 유지가 있잖아. 유지 있잖아.
응, 응.
최전부도 이제 좀 어린이 올리고 올라 내려가지 내려가겠다. 아 그건 되나?
그것도 될 것 같은데.
우린 계속 뭐 최전부 유지가
왜냐면 울산 하나 그렇게 하고 있으니까.
어째, 어째, 어쨌든 한 팀이 있잖아.
울산 하나 그렇게 하고 있잖아.
두 팀이 올라가는 건 아니잖아.
울산 하나가 그렇게 하고 있잖아.
뭐, 그러니까 어차피 두 팀이 못 올라가요.
그걸 세진이는 아무리 우승해도 안 올라가.
음.
누가 하고 있어.
그러니까 하여튼 그렇게 교체.
안 그러면 차라리 세진이, 안 그러면 누가 차라리 세진이를 올릴 뿐이고 누가 내려도 되고.
물어봐야 돼. 그거 승인 떨어지면 다 승인, 승인을 받아야 돼. 그 최강부 담당자 있잖아. 최전부 담당자. 걔한테 물어봐야 돼.
세진이 안 올라가는 거
안 올라가지.
안 올라오겠지.
너무 그냥 일 년도
안 올라가면 재밌는데.
훨씬 재밌는데, 여기가?
그래. 자기가 나가면 웬만한 데는 이제 솔직히
아니, 맨날 유지 우승, 뭐냐, 우승골이고 입상골인데 그거 뭐하러 줘.
그렇지.
안 올라가, 나갔다 안 올라가. 약간 있잖아. 일반부 내려와갖고 이 부 뛰면서 일반부 다시 안 올라가고 싶은 그런 느낌이야, 진짜.
맞아.
맞아 어차피 일부 뛸 수 있어.
일 부도 뛸 수 있고 이 부도 뛸 수 있는데 굳이 일 부를.
아니, 아니, 안 그러면 차라리 체전부를 올라가면 물론 금액적으로 많이 차이가 나겠지만, 어? 한 게임 뛰면 그날 뭐, 뭐 이십만 원은 아니어도 십만 원짜리라도 맞춰주든가 오만 원도 오만 원이면 뭐
이게, 이, 이, 맞아요. 오만 원 안 돼. 인센티브를 줘야 돼. 게임 수당을.
맞아.
그래야지 뭔가
차라리 그래야지 체전부가 지, 지더라도
우리 줘요 오만 원.
밥값이잖아.
아니 솔직히 오만 원은 밥값 차비도 안 돼.
차비랑.
솔직히 말하면 그 어찌 밥값 차비가 된다야. 요즘 버스비도 멀리 가버리면 오만 원 넘으면 돼 왕복이.
아니, 네 명이잖아. 이게 이십만 원. <laughs>
아니 이십만 원도 말이 이십만 원이지.
이게, 이게 뭐냐면은, 형님, 우리가 후원 단체가 없잖아.
차라리 적어도
축구가. 축구처럼. 이게 돈이 없어.
그건 맞는데 그래도 체전부를 운영을 하면 그래도 그런 인센 인센티브는 혜택을 줘야지 체전부에서 안 내려올라 그러지.
응. 와, 양민, 나이토스 방금.
들어간대.
아,
들어간대.
많이 들어갔어요.
들어갔어. 들어갔어.
아 나갔 나갔어요.
많이 들어갔어.
나갔어. 진짜 나갔어.
왜?
그럼 준영이, 준영아, 네가 본 게 맞아. 네가 본 게 맞아.
나가 나가.
와, 난 많이, 많이 들어간 줄 알았는데.
나도 살짝 들어온 줄 알았어. 아니, 성훈이가 하도 이러니까 믿지를 못하겠어.
아 진짜로.
진짜로 이름은 더미승이야 봐.
영원이가 안 음, 굳이 동현이가 올라도 돼.
이런 거는 내가 가.
근데 동현이가 맨날 오더만 스타일이 이렇게 딱 보니까 내가 몇 번 해봐봐.
그러니까 아니 명수 형이니까 가는 거 아니에요?
안 해도 돼. 아, 보이니까.
아니 명수 형 이거 안 차니까 얘 만약에 얘 기품 있어봐 죽어도 안 와요 얘.
아, 오케이, 오케이. 무슨 말인지 알겠다.
올 수가 올 수가 없어.
음. 아, 동현이 안 올게.
어, 뭐야 다 나왔어.
이런 거는 내가 계속 준다고 양상이 요즘 좀 많이 이기고 있어 내가.
그러니까 그런 것도 있고.
그래서 이제 동윤이하고 예전에 여기를 안 차니까 나보다 좀 모션 그리고 많이 좀 해본 것도 있고.
그러니까 그냥 좀 차니 얘 또 너무
우리 노원이 나갈 때 형님 딱 버려드립시다.
어,
가운데 형님 보고.
어, 모션 보고.
어, 모션 보고 내가 영상을 집중적으로 봤거든요. 공이 지 몸이랑 가깝잖아. 그럼 A야.
<laughs> 야
어,
좀 공이 좀 멀잖아. B야.
아니, 그러니까 그것도 맞는데 내가 본 거는 그거였어.
어, 어,
얘가 가운데서 오픈공 뛰면 A를 차고, 그 다음에 약간
어. 아니 아니. 그게 아니야. 그게 아니다 형님. 지가 몸이랑 붙으거나 아니면 더 거리를 두면서 들어가서 차잖아.
어, 음.
공이 B.
어. 아니 근데 B를 찰 때는 거의 뭘 뭐라 그러지?
어.
이렇게 좀 이렇게 킬러 쪽에서 공이 떴을 때는 B를 완전 가깝게 차더만.
막판!
음.
근데 A를 찰 거는 거의 가운데에서
막판 막판!
맞아, 가운데서 많이 차요.
에?
가운데에서 A를
어.
아 이십일 점!
많이 차고 그 다음에 이렇게 뭐지 세타 자리에서 차면 가운데 아니면 모서리를 차더만.
음. 그래서 내가 생각을 했어, 형님. 차라리 형님이 모서리에서 가운데로 오는 게 나을 것 같아.
와, 그렇지.
아니, A 말고 버려버리고
어,
A 버려 A를 버려.
차라리. 버려, 버려버리고 내가 차라리 밖에 나가서 내가 거둘 수 있으면 거두고. 예. 왜냐면 벨랄도 있고 그러니까.
근데 뱅킹가 너무 좋다.
그거는 차라리 우리가 A를 버리고 내가 모서리, 모서리를 물고.
어디가 어떤 거? 앞에 놓는 거요? 아 그냥 그.
어, 너무 차게.
아, 아 그거는 기쁨이가 된 거야.
아, 기쁨이가.
무조건.
근데 그 다 받으면은 이상하지.
무조건. 기쁨이가, 형님, 기쁨이가 아무것도 안 하고 앞에 거야.
오케이, 오케이.
그 동윤이가 문우식 줄 때 여기서 저기, 여기 오지 말고.
어, 와, 근데, 와, 근데,
근데 동현이 오늘 같이 하면 엉망이지 뭐.
형이 더 봐야지. 왜냐면 형이 이게 형이 차라리 한두 개, 세 개 버려불고 오는 것만 이렇게 우리가 딱 포메이션대로 하면은 걔가 빡빡해.
야, 알죠? 조이로 가면 끝났어요.
야, 저 이로 가면 어떻게 되는데,
나 이인 생각하면 안 돼.
말이 그렇고 이로 가면 일단 땡기지 그냥.
얘들아.
확인해야 돼.
근데 어차피
나, 나 이인 생각도 안 해봤네.
이게
나 봐.
이십오.
아니, 당연히 이기면 좋은데, 그래도 이게 게임이라는 게,
근데 센 팀이 없잖아.
아, 맞아.
나는.
지금 선 그리고
유지 있잖아. 유지 두 팀 나왔잖아.
유지 유지.
선 이런 팀들이 난 더 무서워.
어.
그 노원부.
창원선.
아, 유, 이번에 유, 세진이 만나면 지금 네 번째 만나는 거 같아.
네.
<laughs> 전국대회에서만 만나니까 어차피.
와, 김세진이가 더 지저분하더라. 근데,
아, 기쁨이랑 지금 세 번 만났어 지금. <laughs> 세진이 세진이 다 졌어.
아, 근데, 아, 근데,
승열이한테 우리가 다 지고. <laughs>
아, 근데 나는 승열이가 더 어렵더라. 세진이랑 아직 안 붙어봐서 뭔가, 와, 승열이가 더 어렵더라.
아니, 세진이 팀은 뭐냐면 기쁨이 연타 놓고 이러면 약간 내분이 일어나요. 약간 그 자수비 <laughs> 웃음이라 이게 뭐냐 뭐가 네 명이서 내분이 일어나.
와, 승, 승, 승열이, 승열이 거는 이제 안축이 더 각 끼고, 나는,
근데 나, 나는 이제 구경 갈 때마다 너무 무서워.
어.
그지?
내가 갈 때마다.
네가 갈 때마다 그래.
아 진짜
맞아.
아니, 근데,
내가 나 구경 잘 많이 안 가거든. 나 갈 때마다 져.
갈 때마다 진 것 같아.
응, 응.
그지?
너무 무서워.
하기사, 나, 하기사 남원에서도, 어, 어, 어,
근데 근데 내가 그냥 이제 영상으로 봐. 근데 막 어디 강원도 아니 경주도 뭐 결승에 가 있어.
그러니까.
응. 그리고 예선전 그 있잖아 이천십 키 큰 사람. 걔를 이겼대.
어, 그거 잘하잖아.
어.
말도 안 돼. 멤버도 엉망이야. 근데 내가 갔어.
그럼 진도 오지 마라, 이거.
진도 대회 나가요? 근데 아 승현 나가구나.
어, 나오잖아.
승현 누구지?
그, 걔, 거기랑 나오, 나, 나 뒤에 명단은 못 봤는데, 그래, 전주 대표로 나오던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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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주시 대표로 나가잖아. 한 명이 전주시가 아닌 거야.
어차피 연합 가능하니까 뭐.
예, 네, 근데 뭐 이름 처음 들어봐 나는.
거기 애들 아니야?
어, 난 처음 들어봐.
저기, 저기 뭐지? 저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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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전 현대 그쪽 수비들 아니야?
전주시 아니야? 어, 전주시 대표. 그게
그러니까 전주시 대표로 그 대전, 그래, 전주, 전주 그 후보들로 데려온 거 아닐까?
응.
안 그러면 일부 수비수들이 전북에는 지금 유지가 거의 다 하고 있잖아. 없잖아.
챙겨주는 사람이 몇 명 있구나.
응.
얘 이 위로 가도 괜찮은데.
누군데?
일단 진주 족구야 아싸는 무조건 만나 팔 강에서.
아, 어, 일 위로 가든 이 위로 가든.
아싸 누구예요?
응.
아싸 누구예요?
둘 중에 하나는 무조건 만나.
아, 아싸 그거잖아.
이, 이, 이찬, 이찬.
순천이잖아. 이찬, 이찬.
아, 그냥 씨.
그리고 저 진주 족구야가 일 위 할지 아싸가 일 위 할지 모르겠. 나 내가 볼 때는 아싸가 일 위 할 것 같아.
아, 아 축구야. 아, 나 축구야 우리 진짜 같아.
아니 아니 아싸가 나 같은 족구야가 걔 환수 못 풀 것 같아. 환석이.
니찬 방금 방금.
걔 근데 얘 족구야는 안 이뻐.
그래도 잘하던데.
근데 잘하긴 잘하더라.
근데 족구야 수비도 잘해.
나는 족구야가
족구야 일 위다.
아니, 이게 내가 선이랑 족구야랑 붙는 걸 봤거든.
족구야 족구야 더 잘한 것 같아. 응.
초반에는 족구야가 막 치고 가. 그래갖고 쉽게 이길 것 같거든. 근데 영만이 말대로 결정적 때 킬러가 다 터져.
응.
그래가지고 져.
아, 수비도 수비도 엄청 좋던데.
얘가 또라이 들어와.
유지가 어디 육 조, 육 조잖아.
근데 써니 예전에는 좋았는데 지금 보면 또 어차피 우리가 못 잡겠지만 써니 또 어느 정도 올라가면 또 떨어져 보더라고 요즘에는. 한 팔 강이랑
그래도 그 지역대에서는
지역에서는 써니 꽉 잡고 있잖아.
이 위로 갈까요?
이 위가 누군데? 거기 이거 일 위는 일 위가 누군데?
아, 육 조 일 위가 씨 뭐야?
이제?
저기 우리 우리 준결승에서 만나.
육 조 일 위가 누군데? 육 조가 누구야?
육 조 유지가 무조건 조 일 위. 나주 선이가 영암이. 그리고 저는 저기 제일 제일 중요한 건 청량선 이 조.
조 일, 조 일 위로 가면 조 일 위로 가면 유지를 만난다고?
아, 어차피 일 조 일 위, 이 조 일 위 라인이 안 된다.
아니 일단은 나중에 만나면 좋으니까 사 강, 사 강은 가야지.
나중에 만나는 게 좋지. 그래, 사 강에 만나는 게 좋지.
그
그렇지.
사 강에서 만나면 좀 아쉽지.
그냥 이거 결대로 가도 되겠네. 어차피 강팀은 준결승에 다 만나.
형 듀스 삼십일 점까지 해.
선도 사 강에서 만나고 유지도 사 강에서 만나.
아 중간에 팔 강에서 안 만나고?
안 만나.
아
팔 강에서는 안 만나.
팔 강에서는 안 만나. 아, 그러면 됐다.
그러면은 그냥 해요.
어차피 만나.
그날
그러니까 조 일 위 할 거야 둘 다. 아까 왜 그러냐면 어차피 찢어지기서 만나는 크로스라니까.
이 위로 가면 이 위로 갈 수도 있죠.
유지랑 선이. 나 같은 선하고 유지가 지금 하는 거야.